라스트야.
나이스.
나이스.
에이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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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이거.
나이스.
나이스. 별비 누나 지렸다리가 스웨 인스타그램이었다.
예.
죽자.
와.
아, 확인. 내가 죽었어.
오빠가 죽었네.
오는 거 막자. 나 자가도 있어. 걱정하지 마.
잡았어, 잡았어.
나왔어?
그거. 작아, 작아.
아, 자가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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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우리가 지금 현재 일 등이야.
음.
얘 또 옥상 둘 내렸다. 아, 하나 내렸다. 별비 누나 죽겠다. 바이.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옥상 총 먹었어?
나 일 등이야.
나이스. 엎드려 있고.
옥상 두 대. 하나 일 층이야?
이거 총 바로 죽고 내가 계단 차줄게.
어.
연구실 하나 잡았고.
루어지앙 잡았어.
응, 연구소 있어.
루어리지앙.
또 리시앙.
또 깜빡 없어요, 형. 저.
내가 깎아줄까?
어, 누나 깜빡 없어.
나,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다시 기다려. 오른, 입구 오른쪽.
파츠 필요한 거 있어,
이러면 다시 가자.
저기 오, 이 번 있다.
파츠?
괜찮아?
야야, 도리랑 별비 와봐.
일 번 있어?
가고 있어.
아?
나 옆에 기다려.
나이스.
일 번 라스트.
일 번 라스트 확인. 누나 따라와.
어.
또 박아놨어. 두 대 박아놨어. 다 하나 없어 이제. 해줘야 돼.
오케이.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살짝, 누나 조금 천천히.
응?
자, 갈게.
템파로 간 거 같아.
나이스.
맞아.
나이스!
세우고, 세우고 갈게.
오.
아, 새끼들 좀 친해?
차 두 대 있다.
확실히 레이지 형, 레이지 형이 맛있다.
세 대 있다.
음. 편하잖아, 도라. 확실히 너 플레이 나오잖아.
음.
아까 멸망전이랑은 다르게, 그지?
예. 이게, 이게 나를 쓸 줄 아는 사람이랑 해야 돼.
아. 어.
어. 나를 쓸, 쓸 줄 모르는 사람들이랑 하면 게임이 안 돼. 어.
<laughs> 뭐?
대탄 필요해.
대탄 괜찮아.
예, 보고 뭐 나왔어요, 형님?
대탄. 어, 대탄.
이거 덜구공.
덜구공?
돌구공.
내가 아까 덜구공 삼백이십 미터 헤드 쓰리 탭으로 눕히긴 했는데, 덜구공.
덜이 이거, 이거 쓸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아.
멘트만 준 거예요. 음. 팔 배 당장 가져와, 누나.
응.
음.
레이지 아까 필요됐는데?
이게 어그 있고. 아, 나 육 배 있어?
확인?
육 배 있어, 써도 돼.
아, 그래? 그럼 팔 배 갖다 줄게, 너라.
아.
아니야, 아니, 그래도 이지영 팔 배는.
음. 아니야, 써, 써, 써. 나 육 배 괜찮아.
확인? 나는 내가 쓰고 내가 캐리한단 마인드야.
음, 그렇게 해. 난 이걸로도 캐리한다는 마인드야.
캐리해, 줄 테니까.
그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티키타카가 되는 거예요, 형님. 예. 제니야, 제니.
왼쪽에 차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왼쪽 뒤에 레토나. 이거 먹고 오자. 파란 민트집으로. 힘 약해 보여.
언니 따라와.
정확히 핑 가능?
차 탔다. 얘 쫄았다. 얘 쫄았다.
쫄았다.
쫄.
디바 깼어?
확인.
어딨어?
처음에 자다 가고 있어.
걔도 가는 중 앞에.
빠졌어, 저기로.
어.
따라갈 거야?
들어온다, 다리.
다 다리 또 오는 거 확인?
머리집. 이 번.
디바 두 개 깼어.
얘는 사람 좀 많고.
일로 와봐, 일로 박아봐.
거기 차 있나? 아.
해우소디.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어그로 나야.
뭐야, 이거.
얼굴 누르고 먹어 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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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내 집들, 내 집들. 내 집들.
집안에 집안에.
해우소 잡아줄게. 라스트 내 집, 라스트 내 집.
거실 로드 거실 로드.
여기 보이나? 삼 번?
내 집이야. 내 잡아, 잡았어.
삼 번 하나 더 있어.
더러 잡았어. 내 집으로 와, 내 집으로 와.
여기. 가는 중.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가봐 가봐.
삼 인칭에 거기서.
어, 나 피 좀 감을게.
음.
여기 있지 않나? 화장실이다.
거실, 거실 하나. 화장실 기다리고 거실 있다. 라스트 거실이야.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닝장구!
나이도.
끝났어?
어.
아.
음 끝났어.
나이스, 딩장군.
별비나 방금 터지긴 했어.
바퀴 그거 언니가 차 한 대 더.
남쪽 장 먹을 생각하자. 보이나?
잘 보이, 어, 보여. 한 대 뺀다. 못 잡았다. 지금 타봐.
기절이긴 해?
나이스.
잡았어?
음 잡았어.
아.
핀?
이번 능선에 그 불나는 차 올렸었는데? 에이알 들고.
음 일단 클리어는 치지 말고 살리러 가는 거 일단 볼 생각하자. 음. 우리 노란선 할 거야 또.
나이스 하지 마세요. 에, 집중하자.
어, 이 번 있어. 이 번에 있어.
어, 아웃 서클 먼저 잡으면서 이 번 꽝 할게 천천히.
언니 일로 와봐.
야 발진행도 있다.
레이저.
발진행도 있다. 오른쪽 파자.
응.
확인. 어이구.
어.
어디, 어디?
야, 왜?
킬 뺏길 듯? 두 팀이다 일단. 아니야?
어, 아씨.
아 킬 뺏겼어.
응.
까비?
이 위에 차 소리.
일단 살게.
아, 이거
우리 노란선 써도 되니까
야, 얘네 핵이다, 핵이다.
아.
나 그냥 탭 찍어줘. 나한테 와봐.
기다려봐.
단차 내가 볼 테니까 위에 위에 봐야 될 것 같아. 일단 노란선 쓰자. 그러면
얘네 무조건 핵이야.
지금 핑? 아, 나 연막이야.
어디 나 살려. 양용이 저기 보이지?
연막 좀 줘.
핑크. 어, 양용. 아, 내렸다. 나이스.
나이스 캐기절.
연막 먹어.
아.
세 마리인데
연막 먹어.
어.
얘네 일단 걔네 하키는 찍혔어. 하나는 너가 기절시켰던 거.
여기
신경 확인했어.
그 바퀴 앞에 딱 붙어.
나 반대로 벌려볼게. 아, 나 뒷각 조금 그러면 애매한 거 아닌가?
어, 근데 밀배 안에 한 팀 더 있어.
천천히. 이지영 너무 멀긴 해.
핵이, 핵, 어, 언니 차, 차 좀 갈겨. 차 때려. 쟤 혼자야. 쟤 핵이다. 야, 너 양각 조심해. 단차. 호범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이 번 단차. 언니 이제 여기서 핑크 갈겨. 핑크 갈겨.
여기 여기 오토바이 올라간다. 일 번.
핑크 갈겨. 이제 라스트. 부셔. 다 부셔.
양용이 저 단차 쪽에 세웠어.
기절킬이지?
내렸다. 내렸다.
응.
좀 맞았어. 나이스.
여기 핑.
어, 그쵸. 사 대 사 대 일이고, 이 번이 핵. 사, 사. 어, 아니다.
양이 드라이브를 해볼게.
이번에 좀 센데? 양용이 타 있는 거고, 쟤네가 풀이야.
양념이 타 있는 거야.
어, 어. 언니 여기서 양용이 또 때려. 양용이 피 빼. 양용이 계속 때려.
나 탄 없다, 별로.
기절이다. 몇 발인데?
사십, 사십.
때려, 때려. 그래, 때려. 내렸다, 내렸다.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얘 핵이야.
나무 뒤에.
이 번, 이 번, 이 번. 걔 계절이야, 효범아.
음, 양념이 left 해줄게.
아. 사 대 일 대 일이다.
아.
이번 라스트고 흰 연막.
삼 번에 하나 더 있어.
아, 이번 잘 안 보여.
차로 쳐줄게. 나오는 거 잡을 생각해봐.
안 보여, 잘 안 보여. 연막.
어디가 씨발라마.
라스트 일 번? 삼 번?
라, 삼 번 확인했어.
언니 일로 와.
이정 급해요, 형님.
언니 거기서 흰 연막만 보면 돼. 왼쪽으로 흰 연막만 봐.
아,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어.
음.
살아.
좋았다.
와, 핵을 이겨?
십오 킬로만 먹으면 끝난다.
음, 양용이 탈 수 있으니까.
음.
음.
나이스.
<laughs> 로키 제발 끝내달래. 오 킬만 하면 돼. 오 킬만.
아, 아, 없다.
로족 두 팀, 세 팀, 네 팀 로족 바로 가면 되겠다.
로족 존나 맛있네.
어.
이거 이거 내가 아파트 혼자 마크할 테니까 셋이 로족 킬 뺏어 먹을 수 있을라나?
음.
그냥 능에서만?
확인했어요.
응.
나 오적 출발할게. 누나 붙어줘, 내 뒤에.
나닝이랑 도월이랑 티키타카 하면서
에?
어.
어.
나 위험해.
너 위험해?
뺄게.
빨간 집 왼쪽 벽에 붙어 있다.
뺄게.
음.
나 그냥 이지영 쪽으로 뺄게.
너라 이거 이 번 밀자 같이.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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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빼, 빼, 빼.
그, 나, 나 살 수 없을 것 같아.
응, 살아.
내 쪽 푸시 온다. 이지영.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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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냥 살게. 이지영 이거 수통 봐줄 수 있나?
봐줄게. 아파트 나오는 거 좀 신경 써봐.
아, 뭐야. 아, 씨. 형, 여기 삼 번.
뭐에 죽었어?
삼 번.
아, 한 대. 다시 한
자, 도로 두 대. 유아, 택시 탔어?
아, 너무 멀다. 언니, 기는 소리 내지 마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못 떨궜어.
아,
다시 온다. 나 밟으러 온다. 삼 번.
어.
일 평집 뒤. 废废，垃圾！你是个你是个废！
<laughs> 뭐라고?
이 새끼 내 거 파밍 중. 어, 우각으로 봐야지. 나 누나 따라가. 됐어, 됐어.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거기 있어봐.
이거 누나가 이각 써야 될 거야. 아니면 아예, 아예 우각 쓰지.
어? 아니야. 거기 우각.
이 킬, 나 이 킬 적어주고.
우리 옥상 있어.
낙하?
내려왔어. 바깥 발소리.
못 간다?
하나 떨궜고.
줌 째고 있어 그냥.
구상 먹어, 언니. 구상, 구상, 구상. 계속 구상 눌러.
부사 바로 찍어. 부사 바로 찍어. 아이고, 올라왔다.
아,
계단. 계단 올라왔다.
삼 킬 올려줘. 삼 킬 올려줘. 안 되나? 내 머리 사운드.
아.
아, 안 돼. 너무 따로 했다, 근데.
아. 살리면 살리면 일 킬? 나 뺄게. 빼고 살리는 식으로 할게.
못, 네, 노족 애들이 차가 없어서.
뭐야, 씨. 다시야. 뭐, 오네, 이 새끼.
아 씨발.
에이요?
나이스.
아, 이 이러면
아, 씨.
이 번이다, 형, 로조.
로족 라스트야.
씨발.
이거 한 명 남았다, 얘네 또.
총에. 아, 씨발, 몰라. 오늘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씨발.
까보네, 저 친구.
씨, 몰라. 대충 잠깐만.
살리면 끝나긴 한다, 이거.
불무성, 불무성 두 개 있어.
Good.
불무성 있다고?
어.
헐, 씨. 얘.
살리기만 하면 끝나잖아, 지금.
어, 살리면 끝나.
서클 출발하면, 어!
그니까. 아!
어? 뭐야?
아, 씨. 아, 살리러 갈, 아, 씨. 새끼 이거 돌았어, 씨.
아니 효범이 형, 형네 킬 누락되고 있는 거 아니야?
응.
십이 킬 없어?
<laughs>
어, 아예 없어?
없나? 확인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이거?
봐봐, 있을 거야.
음. <laughs>
하, 형들 형밖에 없어.
어.
끝내줄 사람 행복 버튼 눌러주세요.
<laughs> 확인했어.
음.
이거 꼴등 뭐 있어?
미라도 방 한 마리.
해봐, 말.
미라도 방 한 마리 더.
응. 아니, 잘라.
미라도 방 필. 찔러줄 수 있나, 나니가?
어.
기절이야.
라, 라스트 여기. 삼 번.
아. 한번 가자.
삼 번.
질러?
어, 질러.
봐봐. 나이스.
그래서
얼두.
맞아.
이러면 팔 킬 남았어?
워터 네 명 맞다, 워터 네 명.
음, 오토 달아가자. 파밍하고 끝낼 수 있어?
아니, 이거 구상, 구상.
불안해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
여기 육 배 있고 핑.
안돌 지금 이렇게 불안해?
핑가 벡터야.
도리가 제일 그거 아니야?
아니, 아니, 불안. 아니, 아니, 불안해하지 마.
그니까. <laughs> 텐션 약간 다운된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니.
어, 눈 나 나왔다.
살짝 쪼그라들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저 지금 겨울철, 겨울철이에요.
<laughs> 겨울철.
이게 그 모파마를 사가지고 그래, 미리. 왜 미리
판차 있는 판차 크랙 하던가.
아니다, 누나, 별비 누나가 판자 들고 다니잖아. 그래서 떨고 하면 떨구면 돼.
한 초?
그래도 괜찮을 듯?
이번 판 그냥 도구로 쓸게.
알겠어. 어디서 반짝?
이겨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예?
아, 그냥 네 개 먹고.
야, 하나 더 빌 수 있겠다. 왼쪽 모서리 하나 있다. 기절이야.
나이스. 이러면 붙여볼게.
나이스.
응. 일 번?
일 번.
일, 그 일반인 기절이야?
응.
왼쪽 면으로 보이는 대로 갈게요, 한번.
근데
어, 그치 찍었고.
아, 학교 찍었어.
더 왼쪽 각을 아예 몰라서 왼쪽 각
아,
이러면 빠져도 될 듯, 이러면?
이러면 다시 대천, 대천해수욕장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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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될 듯.
빠지란 뜻이. 얘 베리 누나가 삼 번 그대로.
그대로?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 근데
파밍해봐.
샤샤샤.
구, 구급상자 감으면 되나 그냥? 붕대 아니고?
응, 안 아파, 안 아파.
뭐야.
일 번 기절이야, 나?
아, 이거 헬멧 먹고 와, 구상이랑.
일기 확인. 일기장. 안에 시체 먹고, 먹고.
어, 저거 먹어, 언니. 저 마지막 씨 먹어.
응.
내 차 끌고 올게. 여기 시체도 있어. 삼 번 시체도 있고, 내 차 끌고 올게.
너 그거 먹어, 더라, 너가 먹어.
킬 먹었어. 나 사 킬?
나, 난 먹을 게 없어.
아, 그래?
했어? 나 왼쪽으로 더 넓, 넓게 벌려줄게, 그러면.
아, 이, 있다.
나이스.
쏘던애 기절? 쏘기?
기절아, 걔는 나왔어.
아. 아, 내 머리. 괜찮아, 나 천천히. 연막 치면 돼. 아이고, 아.
야, 다른 팀인데, 둘이?
완전 다른 팀이야.
그대로 있다 바위.
응, 하긴 나, 나 들어오는 거. 일단 너 보러 간다, 너 보러 갔다. 하이.
잡았고.
나이스. 그러면 그 창고에 있는 애가 라스트
어, 야, 삥 뭐야, 삥?
삥 나야 삥 나야 삥 나야.
같은데?
어, 어.
맞네.
나냐 일단 계속 들어가면서 해야 되겠다. 살리고
에?
살리고 그냥 태어난 다음에 부활 찍고 끝내자.
끝나면 될 것 같은데? 어.
일 킬, 일 킬. 일 킬 남았다.
아, 이렇게?
왼쪽으로 내려왔어 나중에. 내가 드리블 할게 그냥. 나야 이거 잡으면 끝난다. 내가 살리고 와서 잡으면 된다. 아까 애들 시체 쪽으로 가고 있어.
능선 뛴다. 나이스.
잡아 잡았어. 살면 끝나.
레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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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crazy?
나 육 킬.
아! 끝났다! 우리 살면 끝이잖아.
살면 끝이야? 근데 일단 발, 발이 닿아야 되는데 너네 발 닿을
어, 아, 누가 뺐어?
아, 일단
수 있어?
아니, 살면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살아있으니까
끝내지.
우리 어디 가?
살아있으면 어 살아있으면 끝인 것 같은데?
일단 in circle 들어가.
아.
일단 안전한 데 가서 발 닿고 찍놀이니까 땅에 발 닿고 체크 풀고 끝내자.
휴, 휴,
아. 나이스. 지렸다리로 스웨인 인스타그램. Are you crazy 였다?
진짜 다리우스 웨인
어.
어, 인스타그램.
인스타그램.
아, 좋았다.
큐.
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니 내 거를 마이너스 해놨대. 내 거.
이거예요, 이거.
나 킬내기를 한 반년 만에 이겨본 것 같은데?
지렸다.
나이스.
아, 지렸다. 아.
고생했다리.
진짜 고생했다.
아,
아.
어, 얘들아. 진짜 고생했어. 너무 고맙고 미안해.
별표는 잘했어.
어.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들 했다. 얼른 끄고 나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
고생하셨어.
어,
음, 다 맛있게
고생했다.
어, 어, 고생들
먹고.
아.
했어.
고생했어.
고생했다.
수고리.
수고래.
바이양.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